선생님, 결과 알려주면 안 돼요?
선생님, 오늘 별 받았어요.
무지 꿈 같다, 귀신 꿈 같죠. 아, 무지 똥 땄어, 똥 땄죠. 마이 하얀 마이야.
쪼이야, 쪼기. <laughs> 쪼꼬 아쭈크림 먹고 싶어.
청명씨, 나 우유가 부족해. 우유 좀 떠다 줘. 상큼하게 100만 볼트를 날려줄 테다. 끼드 보고 따도 돼요.
오빠, 치즈버거 따뜻해요. 맛있는 감자튀김이네요. 네, 저 좋아요. 감자튀김 2개, 치즈버거 하나.
리드버거.
상하이드 파이티도 해주세요.
네, 손님 주문하시겠습니까?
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누전 특별한 소스, 양상추, 치즈, 피클, 양파까지. 1 더하기 1은 귀요미, 2 더하기 2도 귀요미, 3 더하기 3은 귀요미, 4 더하기 4도 귀요미, 5 더하기 5는 귀요미, 6 더하기 6은 귀요미.